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수기 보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방보조사업의 민간교부는 보탬 시스템을 통하여 교부 결정을 하고 2호조 플러스의 지방보조금 연계 지출을 통하여 이루어져야 합니다. 수기보정은 보탬이와 2호조의 연계 지출 과정 없이 일반 지출로 지방보조금이 교부된 경우에 수기로 이를 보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수기보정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선행되어야 하는 조건이 있습니다. 지자체 보조사업 담당자는 직권교부와 교부 결정, 그리고 통보가 필요하고 민간에서 비예치형 보조사업 담당자는 기존과 동일하게 작업하면 되지만 예치형 보조사업 담당자는 수기집행관리, 정산보정, 자부담 계좌 잔액 반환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보조사업자에게 교부하는 경우에는 일반 지출로 하지 않고 연계 지출을 하도록 해야 합니다. 다음은 수기보정관리 업무 흐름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자치단체에서 직권교부 등록과 교부 결정 및 통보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나면 보조사업자는 예치계좌에 교부받지 않고 보조금 계좌로 교부받은 것에 대해서 수기집행을 진행합니다. 이때 보조사업자는 예치형 사업 유형에만 해당되는 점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이후에는 예치계좌에서 받은 것과 동일하게 진행하고 보조금 계좌로 교부받은 것은 정산보정 자부담 계좌 잔액 반환을 진행합니다. 여기까지 업무 흐름도였습니다. 이제부터 지자체에서 하는 직권교부 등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직권교부 등록은 교부에서 진행했던 직권교부와 동일한 방식입니다. 먼저 해당 메뉴로 접속 후 신규 버튼을 클릭하여 보조사업을 등록하기 위해 돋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민간 보조사업명을 입력하고 직권으로 교부할 보조사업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교부 결정 정보에 교부할 금액을 입력하고 저장 후 교부 결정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교부 결정 및 통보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메뉴에서 조회 조건 선택 후 조회하시면 연계하고자 하는 보조사업을 선택합니다. 하단의 교부 결정 내역 목록에서는 처리 상태가 결정이며 지출품의 매핑 여부가 N인 자료를 선택하고 통보 및 품의 연계 버튼을 클릭합니다. 여기서 매핑 여부가 N이라는 것은 교부를 연계 지출이 아닌 일반 지출로 진행했다라는 뜻입니다.
통보 및 품의 연계 버튼을 클릭하면 교부 결정 수기 통보 팝업 창이 나옵니다. 해당 창에서 교부 결정된 자료와 일반 지출로 진행한 정보를 선택하고 통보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진행되면 교부 결정과 통보를 진행한 것이고, 이후에는 보조사업자가 수기 집행과 정산 보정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수기 보정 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